이런 가운데 지난해 포천시 구직자는 3천여 명으로 집계됐는데요. 올해엔 지자체 차원에서 일자리를 대폭 늘려 취업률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유승한기자입니다.
포천시가 일자리 복지를 강화하며 취업난 해소에 나섰습니다. 사업비 119억 4천여만 원을 투입해 일자리 2,200여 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공공형 등 모두 150개 사업에서 추진할 예정인데 노인 일자리가 약 1,400개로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모두 40개 정도 되는 청년 일자리 사업은 농촌관광 청년 해결단이 대표적입니다. 이와 더불어 구인 구직난 해소를 위해 찾아가는 일자리 차량을 운영하고 취업 박람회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구인구직이 필요한 시민과 기업에서는 언제든지 포천시 일자리센터를 방문하시면 친절하고 적극적인 상담과 취업 지원으로 구인구직 활동에 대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지원하여.
포천시는 일자리 복지를 강화하기 위해 새해부터 지역경제과를 일자리 경제과로 개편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